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뷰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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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투가 되게 특이하다고, 억양이 특이하다고 하시는 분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그런가 봐. 강민땡님께서 어디서 들어봤나 계속 생각했는데 사유리다. 사유리 같은 말투. 되게 독특하고 재밌는 말투네요. 몬스터 하나 설명을 좀 드릴 겸 해서 이 설명을 읽으면서 억양이 독특한지 좀 확인해보는 편을 가져왔습니다. 자, 부곡룡 파오우루무인데요. 이 친구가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설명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육산호의 대지에서 산호의 알을 먹고 사는 몬스터고, 박쥐와 같은 포유류를 연상시키는 외관에도 불구하고 비룡종으로 분류됩니다. 공기를 진공흡입하여 목 부분을 부풀릴 수가 있고요. 이 덕분에 사진처럼 날갯짓을 하지 않고도 풍선마냥 공중부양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목에 축적한 공기를 브레스처럼 내뱉어서 벨리오로스처럼 회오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상한가? 억양이 이상한가요? 이름 때문에 한국 유저들에게는 파오후라는 별명이 붙어있고요. 귀여운 외형으로 인해서 벌써 많은 유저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죠. 하지만 설정상 서식지가 겹치는 레이기에나에게 항상 털리는 안습한 신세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거 읽을 때는 좀 괜찮지 않았나요? 그냥 저는 이 수도권에서 쭉 살아왔기 때문에 저한테는 사투리 같은 게 특별히 없을 겁니다. 이상하네요. 어디가 사유리씨 같다는 거죠? 전 잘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죠. 원래 몬스터 설명을 좀 자세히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하도 재밌는 댓글이어가지고 읽어봤습니다. 다음에 몬스터 설명 제대로 들고 올게요. 월드를 대표하는 몬스터부터 시작해서 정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그럼 이만! <laughs>
슝.